사람의 포도당 수용체 GLUT에 대해 설명할 김나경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당을 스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특별한 단백질인 당수송체를 통하여 포도당을 받아들입니다. GLUT은 glucose transporter의 약자로 진핵 세포에서 발견되는 막투과 단백질이며 이는 포도당을 포함하는 탄소 화합물의 세포 내외로의 수송에 관여합니다. 크게 두 종류의 포도당 수용체가 있는데 하나는 세포 내외의 포도당 농도의 차이를 포도당 수송의 원동력으로 하는 촉진 확산형 수송체이며 포유동물의 대부분의 세포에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나트륨 수송과 공역함으로써 포도당 농도의 기울기에 역행하여 수송하는 나트륨 포도당 수송을 조절하는 능동 수송형 수송체입니다. GLUT은 글루코스에 관한 친화력을 가집니다. 포도당이 GLUT과 결합된 상태이며 그 후 세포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포도당 수용체는 약 오백 개의 아미노산이 열두 개의 세포막 투과 부위를 이루어 세포막을 투과하여 존재합니다. 이 그림은 글룻원의 구조입니다. 글룻원 단백질의 세포막 투과 부위는 대부분 소수성을 지닌 아미노산이 알파 나선을 이루고 이 중 일부는 포도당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부위를 포함합니다. GLUT의 종류와 특징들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먼저 케이엠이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케이엠이 뜻하는 것은 기질의 농도, 즉 효소기질 상호작용의 안정도를 알려주는 값입니다. 효소와 기질이 효소기질 복합체를 형성하고 나서 생성물이 생긴다는 가정하에 효소 반응을 해석하는 식을 유도하면 미카엘리스 멘텐식이 됩니다. 만약 반응식에서 반응 속도가 최대 반응 속도의 이분의 일이 된다면 이때의 케이엠은 기질의 농도가 됩니다. 효소와 친화성이 약한 기질을 사용해 반응 속도를 측정한다면 그래프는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최대 반응 속도에 도달하기 위해 기질의 농도가 더 높아야 합니다. 그래서 미카엘리스 상수, 즉 케이엠은 기존의 값보다 커지게 됩니다. 이로부터 케이엠이 크면 효소와 기질의 친화성이 적고 케이엠이 작으면 효소와 기질의 친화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GLUT의 종류와 특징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포유류에서 작용하는 포도당 수송체는 분포하는 조직이나 생화학적 특징에 따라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글룻 원은 모든 포유류의 세포에서 발견, 발현되지만 주로 적혈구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적혈구 표면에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통하여 언제든 혈액에서 포도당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글룻 원을 통하여 흡수된 포도당은 세포에 필요한 에너지 생산에 사용됩니다. 글룻 투는 예를 들어 음식물 섭취 같은 혈중 포도당이 증가하는 경우 세포막 표면의 글룻 투를 통해 세포 내부로 수송됩니다. 수송된 포도당은 간에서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되고 췌장 베타세포에서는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킴으로써 혈중 포도당 농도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하여 적정 수준의 혈당 유지에 관여합니다. 글룻 쓰리는 글룻 원과 함께 포도당에 대한 높은 친화도를 가지고 주로 신경세포의 포도당 수송 및 공급에 관여합니다. 글룻 포는 주로 근육세포와 지방세포에서 발현되어 운동이나 신체활동 등의 격렬한 근육 수축이 일어나면 세포 속에 내재된 글룻 포가 세포 표면으로 이동하기 시작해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돕습니다. 글룻 포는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여 당의 항상성에 관여합니다. 글룻 파이브는 소장 상피세포에서 포도당이 아닌 과당의 세포 내 흡수에 관여합니다. 이 표에서 케이엠 값이 가장 작은 것은 글룻 쓰리이며 효소와 기질의 친화력이 크기에 글루코스를 많이 흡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